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들이 찾아온 곳은 천안 동남구 산업단지 내에 있는 대형 공장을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. 지금 매매로 나왔는데요. 대지가 삼천 평, 건축 면적이 천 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천 평 정도의 넓은 야드를 쓸 수 있는, 어, 그러한 공장이고요. 연면적은 천백 평, 지금 공장 일 동은 칠백 평이고 이 동은 삼백칠십여 평인데요. 층고는 육 미터에서 구 미터, 전력은 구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. 어, 그리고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이 다섯 대가 있고 오 톤이 두 대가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. 공장의, 어, 도어는 모두 교체했고요. 새 것으로 다 교체하셨고 에폭시 바닥 공사도 다 완료했고 공장 청소까지 완료한 그러한 곳입니다. 어, 산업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편리한 교통도 아주 장점이지만 지금 다 수리와 내부 지금 보시면 숙소, 기숙사도 있고요. 사무실도 여러 개 있고 회의실도 있고 여러 가지 쓸모가 많은 그러한 공장인데 지금 매매가는 칠십억에 나왔거든요. 자세한, 어, 설명은 저희들이 유선상으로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